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목이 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기록된 것 같이 그 뱃속에서, 그 마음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날이 무슨 날이에요? 오늘 삼십칠 절 말씀에 보면 명절 끝날, 곧 큰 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명절은 어떤 명절이었을까요? 어떤 명절이었길래 예수님께서 이런 축복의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우리나라에도 명절이 있습니다. 명절이 되면 그 명절에 걸맞는 덕담을 주고받습니다. 이 덕담은 축복의 말이에요. 여러분, 덕담을 하는데 거기다 저주를 담아서 덕담을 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이 덕담은 축복의 말. 제가 덕담을 할 테니까 어떤 명절에 저런 덕담을 하는지 맞춰보세요. 밝은 보름달처럼 즐겁고 풍성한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 추석인지를 금방 아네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항상 한가위만 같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추석이죠. 추석 때 하는 덕담이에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올 한 해도 건강하십시오. 새해에는 모든 소망 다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설날에 하는 덕담입니다. 어쩌면 우리의 명절 덕담처럼 예수님의 이 말씀은 명절 덕담일 수 있습니다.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다 마셔라. 나를 믿으라. 그러면 성경의 이름과 같이 네 마음 깊은 곳에서 샘솟는 물이 강물처럼 흘러나오리라. 덕담을 통해 우리는 설날인지 추석인지를 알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하신 덕담과 같은, 예수님께서 하신 이 덕담과 같은 이 축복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명절, 곧 큰 날, 이 날이 어떤 명절인지 알 수 있겠어요? 무슨 날이에요? 추석이에요? 설날이에요? <laughs> 예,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날, 명절은 초막절 마지막 날입니다. 아니, 초막절에 어떤 행사들을 하길래, 초막절은 어떤 의미가 있길래 예수님께서 오늘 생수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여러분도 잘 아시는 것처럼 초막절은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유교절, 오순절, 그리고 초막절, 이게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입니다. 히브리 종교력으로, 그러니까 유대인의 종교력으로 칠월에 이 절기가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 태양력, 달력으로는 아마 구월이나 시월경에 해당됩니다. 히브리 종교력으로 칠월 십오일부터 시작해서 팔 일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집 밖에다가 초막을 짓습니다. 장막을 짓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생활합니다. 종려나무 가지, 시냇가에서 자라는 버들가지, 그리고 과실을 무성하게 맺는 그 과실 나무의 가지들을 가지고 초막을 짓습니다. 광야에서의 장막 생활을 체험하며 광야 사십 년간 보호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거기에서 팔 일 동안 거하면서 깊이 묵상합니다. 결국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팔 일 동안 거기에서 거하면서 깊이 묵상합니다. 이게 초막절이에요. 그리고 초막절에는 각종 곡물과 과실, 그 한 해의 수확을 다 끝내고 그 곡물과 과실을 창고에다가, 곳간에다 딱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그 저장을 딱 마친 다음에 즐거워하면서 풍성한 수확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초막절을 장막절이라고도 하고 또 다른 말로 무슨 말, 무슨 절이라고 하냐면 수장절이라고 해요. 첫날과 마지막 팔 일째 되는 날은 큰 성회로 모입니다. 큰 대집회로 모이는데요. 오늘 본문에서 명절 끝날, 곧 큰 날, 이날은 초막절 마지막 팔 일째가 되는 날을 말합니다. 큰 성회로 모이는 이날에는 모두 다 일손을 놓습니다. 육체적인 노동을 다 쉬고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며 기뻐하고 즐거워했습니다. 초막절 기간 동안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는 숫양, 숫염소, 숫송아지가 여러분 몇 마리나 됐을 것 같아요? 팔 일 동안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물로 드리는 짐승의 수가 이백십오 마리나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초막절 기간에는 특별 행사를 하나 합니다. 팔 일 동안 매일 예루살렘 성전의 제사장이 금 주전자, 금 물통을 어깨에 메고 성전 계단을 내려서 저 실로암 못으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그 실로암 연못에 가서 물을 떠다가 다시 성전 뜰로 들어와서 그 성전 뜰에다가 물을 붓는 그런 행사를 합니다. 칠 일 동안 매일 그렇게 해요. 제사장들이 물통을 메고 성전 뜰로 들어올 때 그 주변에 모인 많은 사람들은 제사장이 성전 문으로 들어오자마자 찬양을 해요. 할렐루야로 시작하는, 그리고 할렐루야로 끝나는 그 찬양을 한다고 그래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광야에 반석을 쳐서, 광야에 바윗돌을 쳐서 그 솟아난 생수로 광야 백성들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되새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팔 일째에는 일곱 번 제사장들이 그렇게 실로암 못에 가서 물을 떠다가 성전 바닥에다가 뜰 바닥에 붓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초막절의 이 행사와 관련하여 오늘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목이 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말씀하신 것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오리라. 할렐루야. 근데요, 제가 초막절을 지키는 유대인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내가 지금 초막절을 지키는 유대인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을 얼마나 귀담아 들었을까요? 초막절을 지키는 유대인들이 얼마나 이 말씀을 귀담아 들었을까요? 우리 조상들은 광야의 목마름으로 사십 년을 살았지만 지금 우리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에 살고 있어요. 각종 곡물과 과실들, 풍성한 수확물을 곳간에 가득가득 저장해 놓았어요. 반석 틈이 아닌 실로암 못을 비롯해서 여기저기 생수가 솟아나는 우물이 많아요. 언제든지 필요하다면 그까이 것 우물 몇백 개도 팔 수 있다고요. 광야의 선조들은 초막이 전부였지만 우리는 이렇게 멋진 집이 있어요. 우리 선조들은 보리밥, 강냉이, 강냉이죽, 감자, 그거 주식이었어요. 그거 못 먹으면 죽었어요. 그지만 지금 우리는 이것들은 별미라고요. 건강식이라고요. 우리는 집이 있어요. 팔 일 정도 초막에 가서 사는 것, 그거 그 정도는 즐거운 캠핑이라고요. 이제는 팔 일 동안 하나님께 이백십오 마리나 되는 짐승을 감사 제물로 드릴 수 있을 정도로 우리 잘 살고 있다고요. 무슨 목마름이에요? 무슨 배고픔이에요?
대부분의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이렇게 반응했을 것입니다. 몇몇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에 격한 공감을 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 자신들의 저 깊은 뱃속, 저 깊은 마음, 저 깊은 내면의 목마름을 들켜버렸기 때문입니다. 아니, 어쩌면 소수가 아닌 대부분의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이 말씀에 격한 공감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세상에 어떤 사람이 누렸던 부귀영화도 솔로몬이 누렸던 부귀영화를 넘어설 수는 없습니다. 그 정도로 솔로몬은 부귀영화를 마음껏 누렸어요. 그런 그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이 솔로몬의 고백을 마음에 품고 있는 사람이라면 예수님의 이 말씀에 깊이 공감했을 것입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선포했습니다. 양식이 없어서 주리는 것이 아닙니다. 물이 없어 목마른 것이 아닙니다. 양식이 풍성해도 여전히 배고플 수 있습니다. 물이 강물처럼 솟아나도 목마를 수 있습니다. 양식이 풍성하고 물이 강물처럼 솟아나도 만족할 수 없다는 아모스 선지자의 선포를 마음에 품고 있는 사람이라면 예수님의 말씀에 깊이 공감했을 것입니다. 솔로몬은 인생을 다 살고 그 인생을 마감하기 전에 이렇게 말합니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된 인생들아, 그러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따라 살아가라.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아모스 선지자는 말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함이 굶주림이요 갈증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먹지 못함이 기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에 살고 있어도 깊은 목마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각종 곡물과 과실, 풍성한 수확물을 곳간에 가득가득 저장해 놓았어도 깊은 목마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십 년, 이십 년 뼈 빠지게 일 안 해도 먹고 살 만큼 많은 재물을 곳간에 쌓아두었어도 이러면 목마를 수 있어요. 멋진 집이 있고 그 옛날 겨우겨우 먹었던 것들을 이젠 별미로 건강식으로 먹을 수 있는 여유가 있을지라도 깊은 목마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에게는 이런 피상적인 욕구보다 더 심층적인 욕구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피상적인 욕구가 넘치도록 채워졌을지라도 심층적인 욕구가 전혀 채워지지 않는다면 우리 인간은 여전히 목마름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가장 깊은 욕구는 하나님과 더불어 하나 되려는 욕구입니다. 우리 모든 사람의 마음에는 하나님께서만이 채울 수 있는 영역이 있습니다. 어떤 피조물로도 채울 수 없는 영역입니다. 어쩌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이기에 이러한 욕구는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아무리 피상적인 욕구가 채워졌을지라도 하나님과의 만남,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 주어지는 이 영적인 목마름, 심연의 목마름이 채워지지 않는다면 여전한 목마름이 남아 있습니다. 인간은 본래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도록 창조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소위 성공했다고 하는 사람들, 그들은 육신의 쾌락을 마음껏 누리며 살아갑니다. 즐기면서 살아갑니다. 권력도 누립니다. 재물도 누립니다. 그들의 학식과 예술과 경제적인 부가 가져다준 그 성공으로 마음껏 누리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들 역시 영적인 가람이 충족되지 못하면 성공했는데도 행복하지 않습니다. 성공했는데도 불행합니다. 참된 행복의 삶을 살지 못합니다. 어거스틴은 세상에서 자기가 해보고 싶은 것을 다 해보았어요. 세상에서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보았다고요. 근데 그런 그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 주님, 주님 안에서 안식하기 전까지는 내 영혼에 쉼이 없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주님 없는 권력과 주님 없는 재물과 주님 없는 성공은 진정한 평안과 만족을 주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사마리아 수가성에 있는 야곱의 우물에 물 길러온 사마리아 여인이 생각납니다. 이 여인은 자신의 인생의 갈증을 해결하고자 여러 남자를 만났어요. 여러분, 그 당시 남자를 만난다는 것은 여러분 자기 인생에 있어서 큰 산성을 짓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만난 여러 남자들에게서 생리적 욕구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먹는 것, 잠자는 것, 성적인 욕구까지 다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남자를 만나 가정도 꾸리면서 안정과 애정에 대한 욕구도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에게는 마셔도 마셔도 충족되지 않는 갈증이 있었습니다. 마치 오늘 야곱의 우물을 퍼 올려 마시고 마셔도 내일도 우물을 길러 가야만 하는 매일매일의 목마름처럼 말입니다. 그것은 마음 깊은 곳에 있는 갈증, 바로 영적인 목마름이었습니다. 하나님만이 어루만질 수 있는, 오직 하나님으로부터만 충족될 수 있는 그 심연의 영적 목마름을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여인은 마셔도 마셔도 여전히 갈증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의 깊은 목마름이 한 남자, 곧 예수를 만남으로 해결됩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예수를 다섯 남자와 같은 종류의 남자로 만나지 않습니다. 이 여인은 예수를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만났습니다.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예수님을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만난 이 여인, 더운 한낮에 아무도 물 길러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눈을 피해 더운 한낮에 물을 길러 나온 이 여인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만난 이후 물동이를 버려두고 이젠 자신이 만난 메시아와 자신이 만난 그리스도와 함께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을 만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에게도 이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정말로 이 심연의 깊은 이 갈증이 예수님으로 인하여 여러분들 해결될 수 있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초막절 마지막 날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이 생수의 강물, 이 생수의 강물은 성령을 가리킨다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그 마음에 성령님이 오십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의 심령에는 성령님이 오십니다. 그 오신 성령으로 인해 물된 동산 같은, 끊임없이 샘솟는 샘 같은 삶을 살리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성령의 능력을 따라 살 때 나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나의 지식의 한계, 나의 건강의 한계, 나의 감정의 한계, 나의 소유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게 하십니다. 나를 가장 잘 아는 것은 내 안에 있는 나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가장 잘 아십니다. 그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깨닫게 하십니다. 예수를 믿는 자에게 오시는 성령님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십니다. 그것을 찾아내게 하시고 찾아내어 더욱더 풍성하게 개발하게 하시고 더욱더 풍성하게 사용하며 누리게 하십니다. 성령님은 남들이 보지 못한 것입니다. 남들이 경험하지 못한 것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깨닫게 하십니다. 누리게 하십니다. 감당하게 하십니다. 이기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이런 경험이 없는 사람은 몰라요. 여러분, 이러한 경험하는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뒤바꾸어 살아갑니다. 내 삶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면 내가 예수께로 가겠습니다. 내가 축복받으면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겠습니다. 내가 축복받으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겠습니다. 나에게 물질, 명예, 높은 지위, 권력, 권세를 주시고 그것을 누릴 수 있도록 해주시면 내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바꿔서 살아가요. 아닙니다. 먼저 예수님께로 와서 마셔야 합니다. 먼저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먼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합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해야 합니다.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게 하십니다. 근데 사람들은 불안한 거예요. 여러분, 마중물, 우리가 지금 물을 마시잖아요. 예전에는 우물물에서 두레박으로 물을 길어서 먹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 시절이 끝나고 이제 뭐예요? 음, 이 호스를 박아가지고 펌프질하는 작두라고 그러죠. 펌프질에서 나오는 그 물을 먹던 시절이 있어요. 그 시절이 끝나고 지금은 이제 뭐예요? 수도꼭지만 착 틀면 물이 샥 나와요. 버튼 하나만 누르면은 막 얼음물이, 얼음덩어리가 쫙 쏟아지는 그 시대를 살고 있어요. 근데 예전에 펌프질에서 물을 먹던 시절, 그때 여러분 펌프질을 팍 합니다. 그럼 물이 콸콸콸 쏟아져요. 저 땅속 깊은 그 시원한 지하수가 펌프질하면 막 올라와요. 오늘 같은 무더운 날씨에 등목도 합니다. 시원하죠. 근데 그 물을 한참 쓰다가 보면 갑자기 그냥 쭉 소리가 나면서 그 펌프에 있는 물이 다시 저 밑으로 다 내려가 버려요. 그러면 그 다음에 다시 펌프질해서 물을 끌어올려 쓰려면 뭐가 필요해요? 네, 한 바가지의 물이 필요합니다. 이것을 마중물이라고 해요. 마중물. 마중물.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믿음, 이것이 마중물이에요. 그 믿음으로 먼저 주님께 나아가면, 먼저 그 마중물을 거기에 부으면 여러분, 처음에는 삐걱삐걱삐걱 힘이 들어요. 이게 올라올까 올라올까? 근데 계속해서 마중물을 붓고 펌프질 하다 보면 물이 콸콸콸 쏟아져요. 근데 사람들은 불안한 거예요. 이, 이 마중물을 부으면, 이 마중물마저도 없애버리면은 진짜 나올까 나올까? 불안한 거죠. 그래서 바꾸어 생활해요. 바꾸어 생활해요. 여러분, 목마른 자가 물을 찾기 위해 마중물을 넣고 펌프질을 하면 물이 올라옵니다. 물이 쏟아져 나옵니다. 깊은 생수가 터져서 나도 먹고 너도 먹고 모두가 먹고 넘쳐 흐릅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오라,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아니, 돈이 없는데 돈 없이 그냥 사 먹으래요. 아니, 돈을 안 주면 그 사 먹는 거예요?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래요. 먼저 물로 나오래요. 여러분, 이게 상징입니다. 제가요, 이 주석책을 찾아봤더니 물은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상징해요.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통해서 있게 될 축복, 영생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 나오라. 포도주와 젖은 뭐예요? 구원의 복음이에요. 구원의 복음으로 말미암는 그 풍성한 축복들이에요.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여러분, 예수께 나오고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께 들으십시오. 믿음을 가지십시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우리의 영혼을 살려 주십니다. 사도행전 팔 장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사마리아 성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왜 들어가냐면 사마리아 성은 가기를 꺼려하잖아요. 근데 사마리아에 사는 사람들도 예수를 영접했다는 거예요. 예수를 영접해서 예수 믿는 사람이 사마리아 성에도 있게 됐어요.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이 그리 갑니다. 보니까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그래서 사도, 사, 베드로, 베드로와 요한이 그들을 위해서 예배하면서 간절히 기도하는데 뭘 위해서 기도하면 성령의 임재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래서 막 기도하고 각 사람에게 안수를 하니까 성령께서 각 사람에게 임하셨어요. 근데 이것을 지켜보는 사람이 있어요. 문틈으로 이것을 딱 지켜보는 사람이 있었는데 누구냐면 시몬이라는 사람이 지켜봐요.
여러분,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베드로하고 요한이 안수를 하니까 그 사람에게 성령이 충만한 거예요. 성령의 충만함의 현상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성령의 충만함으로 사도들이 안수할 때 기적과 표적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시몬이 문틈으로 보니까 그냥 깜짝 놀랄 일들이 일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떻게 하냐면 집에 가가지고요, 돈보따리를 갖고 옵니다. 돈보따리를 갖고 와가지고 베드로하고 요한에게 탁 내주면서, 여보시오, 내가 이 돈보따리를 드릴 테니까 나에게 그 권능을 좀 파시오. 또 누군가에게 딱 안수하면 성령이 임하고, 나도 누군가에게 딱 안수하면 병이 낫고 귀신이 물러가는 그런 권능을 내게 파시오. 그래요. 그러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뭐라고 하냐면, 이 저주받을 사람아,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느냐? 네 그 돈보따리와 함께 너는 망할지어다. 그렇게 해버려요. 그러면서 이 두 사도가 뭐라고 하냐면, 그러나 혹 네 그 나쁜 마음 회개하고 주께 기도해봐라. 그러면 주님이 너 용서하고 너에게도 선물로 이 권능을 주실 줄 모르겠구나. 그래요. 여러분, 이 성령은 우리 돈 주고 사는 거 아닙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예수를 믿는 믿음을 통하여 우리 삶에, 우리 마음에 오실 때에 우리 그 마음의 깊은 곳, 우리 뱃속이라고 하죠. 오늘 뱃속, 뱃속 깊은 곳으로부터 여러분, 세상에 줄 수 없는 수많은 풍성한 것들이 강물처럼 솟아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배부름을 위해 우리가 먼저 찾아야 되고 만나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깊은 목마름을 해결하기 위해 우리가 먼저 찾아야 되고 만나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먼저 주님을 찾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먼저 주님을 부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먼저 주님을 영화롭게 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중물이신 예수께서 오늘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우리의 삶에 생수의 강이 강물처럼 흐르게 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가 이 축복의 말씀을 실제 삶에서 경험케 되는 그런 역사들이 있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경험하기 원합니다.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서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마중물을 부을 때에 저 깊은 심연으로부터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는 그 삶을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더 큰 믿음을 주시옵소서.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늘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에서 나의 한계를 뛰어넘어 이 땅에서 그렇게 권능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시고, 나의 한계를 뛰어넘어 이 세상에 줄 수 없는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그걸로 인하여 이 영적 목마름을 늘 해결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 이것을 체험하도록, 이것을 경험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